네, 정우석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머슬업을 성공하기 위해서 어떤 운동들을 해야 되는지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머슬업은 이제 철봉에 매달려서 몸을 강하게 당기면서 이제 철봉 위로 이렇게 상체를 올리는 동작을 얘기합니다. 근데 이제 <clears throat> 턱걸이랑 머슬업 차이점이, 턱걸이는 수직으로 당기는 반면에 머슬업은 살짝 뒤로 당겨서 올라가게 됩니다. 머슬업을 하기 위해서 이제 요령도 요령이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 바로 당기는 힘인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머슬업 연습을 시작하기 전에 무조건 길러 놓아야 할 기본적인 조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당기는 힘이 우선적으로 중요하기 때문에 턱걸이 열 개는 쉽게 하셔야 되고, 두 번째로 머슬업은 이제 배를 말아주고 복근에 수축을 하고 올라가는 hollow가 적용이 돼요. 그래서 hanging L-sit 자세에서 L-sit으로 매달려서 십오 초 이상 버틸 수 있는 힘을 길러 놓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머슬업은 딥스를 해주는 걸로 동작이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행봉에서 딥스를 열다섯 개 이상 쉽게 할 수 있을 정도로 힘을 길러 놓으시면은 머슬업 연습할 때도 좀 더 수월하실 겁니다. 네, 머슬업 훈련에 들어가기 앞서서 이제 머슬업의 원리에 대해서 제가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아셔야 할 거는 당기는 방향이 턱걸이와 완전히 다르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제가 턱걸이를 보면은 위로 수직으로 당깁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턱걸이는 이렇게 몸을 수직으로 당기는 반면에 머슬업은 살짝 뒤로 당겨주게 됩니다. 뒤로 당겨서 이렇게 돌아서 위로 올라가게 되는 거죠. 머슬업을 보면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뒤로 당겨서 돌아 올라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머슬업을 하기 위해서 이제 뒤로 당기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뒤로 당겨서 올라가기 위해서는 절대로 제자리에서 뒤로 당길 수가 없습니다. 어떤 얘기냐면 머슬업을 할 때는 이런 식으로 뒤로 당겨야 돼요. 근데 턱걸이처럼 제자리에서, 제자리에서 시작을 하면은 절대로 뒤로 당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배워야 될 거는 스윙이에요. 스윙 주는 법 배워서 뒤로 당길 수 있어야 됩니다. 이제 스윙 주는 법을 배우실 건데, 일단은 저희가 첫 번째로 해야 될 거는 이렇게 세 발자국 앞에 발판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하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앞에 발판이 있다 생각하시고, 스윙을 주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기를 밟아주실 거예요. 밟는 방법은, 스윙을 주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첫 번째는 우선 철봉을 잡아주신 다음에 다리 하나를 뒤로 뺐다가 앞으로 보내주면서 같이 따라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반동을 주는 거예요. 여기서 갔다가 다리 보내면서 따라와서 밟아주고 이런 식으로. 자, 두 번째 방법은 철봉 뒤로, 뒤에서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여기서 점프해서 매달린 다음에 밟아주는 겁니다. 할게요. 거리를 어느 정도 둔 다음에 점프해서 밟아주고, 거리를 두고 점프해서 밟아주고. 자, 이런 식으로 배를 앞으로 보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배 내밀어주면서. 두 번째, 뒤에서 점프해서 뒤에서 점프해서 배 내밀어주고, 이런 식으로 점프해서 밟아주고. 네, 이렇게 해서 좀 익숙해지신 분들은 다음 단계로 바로 넘어가실게요. 네, 그래서 다음 단계는 이제 당기는 연습을 하시기 전에 당기는 자세에 대해서 배워보실 거예요. 그래서 아까처럼 똑같이 스윙을 먼저 줍니다. 여기서 스윙을 줘서 밟아주고, 아, 밟아주고, 자, 여기서 밟아준 다음에 다리가 앞으로 나와 있잖아요. 그러면은 다시 뒤로 갈 때 뒤로 오는 순간에 이제 다리를 앞으로 들어주는 거예요. 들어주면서 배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스윙 주고 밟아주고 배 넣어주고, 밟아주고 배 넣어주고, 밟아주고 배 넣어주고. 자, 이런 식으로 다리를 위로 들어주는 건데 이제 hollow를 하기 위해서 하는 동작이에요. 근데 다리를 펴고 들게 되면은 코어 힘이 약하신 분들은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다리를 접은 다음에 무릎을 가슴으로 끌어오셔도 됩니다. 이것도 보여드릴게요. 그러면은 스윙 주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오케이. 자, 이거를 쉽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철봉에 매달려서 하는 복근 운동 hanging leg raise를 살짝 뒤로 누워주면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떤 얘기냐면 저희가 평소에 하는 hanging leg raise를 스윙을 주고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스윙을 주고 뒤로 레그 레이즈 주고 뒤로 레그 레이즈, 이런 식으로 이제 당겨보는 연습 해보실게요. 당기는 것도 간단해요. 차례대로 배워, 배워오신 대로 순서대로 해볼게요. 처음에 스윙 주고 밟아주고 hollow, 밟아주고 hollow. 자, 이제 당겨볼게요. Hollow 당기기, hollow 당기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hollow를 주면서 상체가 뒤로 올 때 뒤로 당겨 내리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할 때 절대로 턱걸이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muscle-up을 하기 위해서는 철봉이랑 가슴 사이의 공간이 충분해야 돌아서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턱걸이 한다고 생각해서 턱을 걸게 되면은 공간이 좁아져서 가슴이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얘기냐면 한번 볼게요. 턱을 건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턱을 걸게 되면은 이렇게 걸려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할 때는 자연스럽게 상체를 앞으로 보냈다가 뒤로 오면서 뒤로 눌러 내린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올라가시는 거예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스윙 주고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연습해 주시고, 다리 펴는 게 힘들다 그러면은 무릎만 끌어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무릎 접고 무릎 접고 당기면서 한번 당길 때 최대한 세게 당겨서 최소한 배가 철봉 높이에 올 수 있도록. 그래서 배가 철봉 높이에 올라오면 앞으로 숙이기만 하면 머슬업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처음 하실 때는 이게 힘들어서 높이가 안 나와요. 처음 하게 되시면은 어떻게 되냐면, 처음 하면 여기서 이렇게 멈춰요. 이런 식으로. 이게 잘 안 되지만 사실 이게 힘 문제이기 때문에 꾸준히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 머슬업이 되실 겁니다. 머슬업 완성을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최소 배 높이가 올 수 있도록 앞으로 숙이면은 머슬업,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까지 이제 머슬업의 원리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머슬업은 수직이 아니라 뒤로 당겨 내려야 된다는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배가 철봉 높이까지 올라가야 그때 이제 숙이면은 머슬업을 할 수 있다는 것. 높이가 안 나오면 가슴이 걸릴 수밖에 없어요, 올라갈 때. 그래서 결국 그 높이를 내주는 거는 힘 문제인데, 힘은 이제 여러분들이 꾸준히 하시면서 알아서 늘 거고, 나중에 무-, 무조건 머슬업을 성공할 수 있을 겁니다. 네, 첫 번째 훈련 동작은 이제 swing back pull-up입니다. 그래서 스윙을 뒤로 줘서 풀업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동작 하실 때는 처음엔 높이가 안 나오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세게, 한 번에 세게 당기면서 배가 철봉 높이까지 올 수 있도록 하는 연습을 해보실게요. 네, 이제 두 번째 동작입니다. 두 번째 동작은 평행바 한쪽 싱글 바 위에 올라가서 시트 자세를 만든 다음에 위로 쭉 내려오는 muscle-up negative를 하실 거예요. 네거티브를 하실 때는 내려오는 순간에는 L-sit을 만들면서 hollow를 만들고 끝까지 팔을 펴주는 연습 해보실게요. 내려오는 구간에서 팔꿈치를 많이 굽히게 돼요. 그래서 많이 접게 되는데 팔꿈치가 아프신 분들은 그냥 천천히 내려오지 마시고 뒤로 쭉 돌아서 밑에까지 내려가시면 됩니다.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그래서 팔꿈치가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 자, 올라가서 여기서 버티면서 내려오지 마시고 올라가서 가슴 재고 돌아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뒤로 돌아서 내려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동작은 이제 explosive pull-up 하실 거예요. 풀업을 한 번에 세게 당긴다는 뜻인데 가슴걸이를 하실 거예요. 그래서 가슴을 철봉에 찍어주시면 돼요. 해볼게요. 한 번에 세게 당겨서 좀 더 높이 올라가면서 가슴 찍어주고 그다음 배를 찍어주고 숙이면 나중에 머슬 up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엘씨 풀업 해보실 건데 일반적인 풀업보다 훨씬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엘씨 풀업 할 때는 자, 매달려서 엘씨 만들어주고 여기서 그대로 당기시는 거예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게 좀 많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다리 접고 무릎만 이렇게 위로 들어준 상태로 턱걸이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무릎만 들어줘도 충분히 hollow는 유지가 될 수 있어요. 마지막 동작은 이제 점프해서 머슬업 하는 연습 하실 거예요. 근데 이거는 머슬업을 위한 힘 기르기에는 별 도움은 안 되지만 그래도 이 전환 구간에서의 이제 팔을 올릴 수 있는 감을 기르기 위해서 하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할 때는 너무 높아도 점프했을 때 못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높이는 이제 저희 가슴이나 쇄골 정도 여기 올 수 있는 높이를 찾으셔서 여기서 점프를 해서 올라가 보실 거예요. 그래서 자, 넓이는 어깨보다 살짝 넓은 넓이 잡아주시고 여기서 점프해서 올라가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여기가 좀 많이 낮은데 좀 더 높은 데 가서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여기서 이번엔 제 얼굴 높이에서 이마 높이에서 있는 해볼게요. 그래서 점프를 세게 해주면서 올라와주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연습해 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머슬업을 위한 훈련을 하셔야 머슬업을 하실 수 있, 있는 거예요. 그래서 턱걸이를 아무리 잘해도 처음 해보신 머슬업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힘 문제가 제일 크기 때문에 꾸준히 연습하시면은 금방 머슬업 성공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같이 운동 따라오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